여러분, 우리가 사는 이 시대에는요, 이 정도는 괜찮겠지가 제일 위험한 말입니다. 특히 기초생활수급자분들에게 더 그런데요. 왜냐고요? 정말 사소한 송금 하나, 친척이 밥값 대신 보내준 오만 원 하나, 나중에 줄게 라고 건넨 생활비 한 번, 이걸로 다음 달부터 생계급여가 바로 끊길 수 있기 때문이에요. 오늘은 지금 전국적으로 실제로 벌어지고 있는 기초수급 하반기 전수조사 탈락 사유를 팩트 기반으로, 그리고 여러분이 진짜로 흡수할 수 있도록 현실적인 예시, 웃픈 사례와 함께 전해드릴 겁니다. 자극적이지만 전부 사실이에요. 끝까지 들으면 내 혜택, 내 권리 지키는 방법까지 명확하게 이해되실 겁니다. 아닙니다. 올해는 형식이 아니라 진짜 조사예요. 매년 시월에 하던 걸 올해는 전산 시스템 문제로 십일월로 밀렸거든요. 정부 입장에서 준비 기간이 늘어난 겁니다. 그 말은 한마디로 이번 조사가 훨씬 더 꼼꼼하다는 뜻이에요. 이미 전국 곳곳에서 현장 방문 안내문 받았다, 문자 왔다, 담당 공무원 전화 왔다, 이런 사례가 엄청나게 올라오고 있으니까요. 이게요, 진짜 많이 터집니다. 왜냐면 대부분이 이건 그냥 도와준 거니까 괜찮겠지 라고 생각해요. 근데 정부는 다르게 봅니다. 부모, 자식, 형제, 친구에게서 받은 돈도 백 퍼센트 소득으로 간주하니까요. 생활비 도와준 돈, 생일 축하 십만 원, 밥 잘 먹어 하면서 보내준 오만 원, 장례식 부의금, 축의금, 심지어 이혼 후 전남편, 전부인이 보내준 양육비 전부 다 소득입니다. 그리고 더 충격적인 사실 하나, 최근 일 년간 육 회 이상 받았다면 빈도 기준으로 지속적인 소득 활동으로 보기도 합니다. 자, 이제 가장 많이 걸리는 기준을 알려드릴게요. 가구별로 받아도 되는 금액이 딱 정해져 있습니다. 일 인 가구는 삼십오만 원, 이 인 가구는 오십팔만 원, 삼 인 가구는 칠십오만 원, 사 인 가구는 구십일만 원. 음, 이 금액까지는 괜찮아요. 근데 여기서 일 원이라도 넘는다? 그 초과된 금액이 전부 소득으로 처리됩니다. 그러면 어떻게 되느냐? 생계급여에서 그대로 차감되고 그 차감된 금액이 내가 받아야 할 생계급여보다 더 크다. 그 순간 바로 탈락입니다. 그리고 이게 진짜 농담이 아니라요, 정말로 오만 원 때문에 탈락한 사례가 실제로 있어요. 에이 설마 싶은데 이게 지금 대한민국 기초수급 제도의 현실입니다. 이거 모르는 분 정말 많아요. 기초연금, 장애인연금, 아동양육비, 한부모 지원금, 이 중 일부는 생계급여 산정 시 그대로 소득으로 잡힙니다. 예를 들어 나는 기초연금 삼십사만 원 받는다. 그럼 생계급여에서 그대로 삼십사만 원이 빠지는 구조예요. 그래서 어떤 경우 기초연금이 생계급여보다 많으면 바로 탈락. 이걸 모른 채 중복 수령했다가 환수조치 당하는 사례도 실제로 있습니다.
근데 진짜 중요한 건요, 일을 해도 적게 벌면 손해, 많이 벌면 탈락, 이런 이상한 구조가 있다는 겁니다. 생계급여 기준 일 점 사이팔 배 넘으면 탈락 위험. 예를 들어 일 인 가구 생계급여 칠십육만 원, 일 점 사이팔 배 약 백구만 원, 즉 월 백십만 원 벌면 탈락 위험. 정부가 근로소득 삼십 퍼센트 공제를 해주긴 하지만 그 외 금액은 다 소득으로 들어갑니다. 그래서 실제로 이런 말이 나와요. 차라리 일 안 하는 게 이득이더라. 이게 개인의 잘못이 아니라 제도가 그렇게 설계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특히 의료급여는 더 엄격해서 근로소득 공제 없이 거의 전액 소득으로 잡혀요. 진짜 조심해야 합니다. 제가 봤을 땐 제일 억울한 케이스 같아요. 부모, 자녀와 따로 살아도 심지어 연락 안 해도 그 사람의 재산 때문에 내가 탈락될 수 있습니다. 생계급여 기준 자녀 연소득 일억 삼천 초과, 자녀 재산 십이억 초과, 바로 탈락 대상. 의료급여는 더 빡세요. 부양 의무자가 일 인 가구일 때 월 삼백삼십사만 원 넘으면 탈락될 수 있습니다. 제가 이 부분에서 항상 하는 말이 있어요. 내 통장보다 자녀 통장이 더 위험한 시대다. 가슴 아프지만 사실입니다. 사적 금전거래, 정부 지원금 중복 수령, 근로사업소득 초과, 부양의무자 기준 초과. 그리고 이 네 가지는 전부 몰라서 당합니다. 실수는 작은데 타격은 너무 커요. 자, 여기서부터가 오늘 영상의 핵심입니다. 이 네 가지만 기억해도요, 탈락 위험의 절반은 줄일 수 있어요. 첫 번째, 통장 거래 내역 무조건 일 년치는 점검하세요. 특히 이 세 가지가 중요합니다. 돈이 오간 빈도, 들어온 금액, 그리고 그 돈의 사유. 이 세 개만 정확히 체크해도 위험한 거래 대부분 걸러질 거예요. 두 번째는 금전거래는 이유를 남겨야 합니다. 그냥 도와주려고 보냈다는 말로는 절대 안 돼요. 하지만 병원비, 전월세 보증금, 법원에 기록된 채무, 이런 건 예외로 인정될 수 있으니까 꼭 증빙자료를 함께 보관하세요. 세 번째, 조금이라도 애매하다? 그럼 고민하지 마시고 바로 담당 공무원에게 문의하세요. 정말로 이 한 통의 전화가 내 생계급여를 지켜주는 경우가 많습니다. 네 번째, 자녀에게도 상황을 꼭 알려야 합니다. 왜냐면 부양 의무자 기준 때문에 부모가 아무것도 몰랐는데 자녀 소득 때문에 부모 수급이 끊긴 이런 사례가 실제로 있어요. 정말 억울한 일인데 충분히 벌어질 수 있는 일입니다. 제가 습관처럼 제 자신한테 항상 하는 말이 있어요. 위험은 갑자기 오는 게 아니라 모르는 사이에 쌓이는 것이다. 오늘 영상은 겁을 주려는 게 아니에요. 여러분의 권리를 지키는 데 필요한 현실을 알려드리는 겁니다. 그리고 무조건 기억하세요. 지식은 혜택을 만들고 무지는 손해를 만든다. 지금 이 순간에도 전국 곳곳에서 누군가는 몰라서 생계급여가 끊기고 있습니다. 하지만 여러분은 이제부터 아니에요. 오늘 이 영상을 본 이상 이미 절반은 지키신 겁니다. 이것만 기억하세요. 권리는 싸워서 찾는 게 아니라 알고 있어서 지키는 것이다. 오늘 내용이 도움되셨다면 좋아요, 구독은 제게 정말 큰 힘이 됩니다. 안녕.